아주머니들.
예, 아주머니들이 이러고 봐요.
어.
일단은.
움찔하는군요.
예, 움찔하죠. 그리고 심지어는 친한 언니가 아기를 낳았어요.
어.
아기를 낳아가지고 백 일도 안 됐는데 아기를 안으면 아기가 엄마 젖인 줄 알고 젖을 찾아요. 아기가,
우와.
아기가 저 이 가슴 품에서 모유를 아.
예.
엄마 젖인 줄 알고 막 이러면서 젖을 찾아요. 눈물이 막 흐르는 거죠. 아가야, 이거는 엄마 젖이 아니란다 막 이러면서 언니 애기가 젖을 찾아 막 이러면서 막 제가 눈물 막 진짜 흘렸거든요.
야. 애기도 마음대로 못 안고.
애기가.
백 일 전에는 팰 수도 없고 왜 이래? 이럴 수도 없고.
아, 그쵸.
어.
얼마나 가슴이 아프시겠습니까?
정말 그 아픔에
충분히 공감합니다.
마음
공감하시는군요.
아, 왜냐하면 지금 멀쩡한 처녀분인데
아파요, 정말.
예.
예.
아이가 어?
시집도 못 가는데 혼사길 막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야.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 임재영 씨가 약간 좀 피해의식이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굳이 그렇게 안 보는데 어, 내 가슴 쪽으로만 시선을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 있을지 몰라서
아이고.
네.
과연 정말 이 사람들은 어, 임재영 씨의 가슴으로만 시선을 향하고 있는지 카메라에 좀 담아와 봤습니다.
응?
네.
자, 첫 번째 안건, 내 이름은 가슴이 아니라 임재영이고 싶다. 자, 시민들의 시선을 여러분 주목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과연 화성인의 말이 사실인지 이십, 삼십 대의 남성과 여성 열 명을 무작위로 선정 실험을 해보기로 했다. 실험자들에게 시선 추적기를 부착, 화성인과의 대면 시 이들의 시선을 따라가 보기로 했다. 오늘 실험 대상이 될 화성인 등장. 화성인을 처음 본 사람들의 시선은 어느 곳으로 향할까? 과연 화성인의 주장대로일지 지금부터 알아보자. 첫 번째 실험을 위해 방으로 들어오는 화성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니까 부위로 얘기하자면 가슴이겠죠. 갔다가 갔다가 피하고 또 다시 가게 되고, 사람이 남자가 본능적으로 여자를 좋아한다는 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두 번째 실험남 역시 가슴으로 먼저 시선이 가는데,
딱 전체적으로 처음에 보면 몸매부터 보죠. 풍만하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네, 아무래도 그쪽으로 눈이 쏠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얼굴 봤죠, 저는.
얼굴 보신 거 맞으세요?
네, 얼굴 보고 다리 보고 그렇게 봤던 것 같은데.
계속된 시선 추적 실험, 과연 그 결과는? 대부분 남자 실험자들의 시선이 화성인의 가슴에 머물러 있는 것을 확인.
그렇다면 그들이 느낀 화성인에 대한 첫인상은?
체형이 그냥 딱 보는 순간 아, 괜찮다. 얼굴도 이쁘고.
가슴이 좀 발달되셨더라고요.
사이즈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 좋았던 것 같은데 섹시하다? 이 정도.
아무래도 이렇게 가슴 쪽을 좀 많이 보이죠. 시선이 안 갈래야 안 갈 수는 없고.
보기는 먼저 봤는데 또 이제 또 눈도 계속 두 개가 좀 그렇고 약간 부끄럽기도 하고.
저도 원래 사람을 보면 눈을 먼저 보는데 얼굴 봤다가 이렇게 계속 어쩔 수 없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어쩔 수 없네요.
그렇다면 여자들의 반응은 어떨까?
안녕하세요.
딱 가슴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얼굴로 올라가고 그다음에 다리로 내려갔는데 결국 마지막에는 가슴으로만 시선이 고정되더라고요. 한편으로 부럽기도 하고 아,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물어보기 싶기도 하고.
바로 시선이 가슴으로 가던데요. 안 가려고 했는데 <laughs> 저도 모르게 남자도 아닌데 <laughs> 그쪽 가게 되더라고요.
남자들과 다르지 않은 여자들의 반응. 계속된 실험에서도 화성인의 가슴에만 시선이 머무는 것을 확인. 화성인의 주장이 사실로 증명됐다.
자, 그럼 두 번째 안건으로 넘어갑니다. 아까도 계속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두 번째 안건은 가슴이, 가슴이
네네.
아,
계속 자라고 있다. 두 번째 안건으로 제출합니다.
이거 정말 이게 사실이면 진짜 굉장히 진짜 큰 반향이에요.
이게, 이게, 이게 사실이라면 이거, 이거 말이죠.
이게 저는, 저는 이게 농담인지 진담인지
이거 뭐
예.
모르겠어요.
사실 그 이건 정말 보고서감이에요.
그렇죠.
예.
예?
정말 화성인이십니다, 진짜. 이 신체 사이즈,
네네.
예.
사이즈로만 봐도.
어, 제일 고민이에요.
아니 지금 B로 출발해가지고 G까지 왔다는 게.
아니 본인 어떤 예.
그 이십 대부터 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사실은요, 이게 본인의 어떤 그 착시 현상 내지는 본인이 너무 이제 가슴이 꽂혀 있다 보니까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네. 아.
착각이었으면 좋겠어요.
들어요. 아니 근데 사실 가슴이 자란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거든요.
아니 왜냐면 이게 저 속옷이 점점 이게 커져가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점점 커지고 있는 거죠. 속옷을.
네네.
예전에는 이제 처음에 B컵을 하면은 B컵이 이렇게 가려졌던 게
어허.
예.
어.
어느 날 갑자기 B컵이 이렇게 되고, 어, 이게 뭐지?
어허.
어?
어.
다시 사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빨래를 잘못해가지고 줄어든 거 아닐까요?
그래서 C컵을 사, 예. 그렇지 않죠.
아, 그래요?
손빨래라니까요. 네.
어.
옛날에는 이만했으면 지금은 이만하니까요.
네네.
진짜예요? 아, 옛날에 요만했던 게 이만해질 수가 있어요?
네. 예.
아, 믿을 수가 없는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바닥에 놓고 하니까 잘 모르겠어요.
아, 요만했다는 게 이만해졌단 말이에요? 냉장에 만.
옛날에는
네.
이렇게, 소, 이렇게, 이렇게.
한, 이- 한 손에 잡혔어요. 이 정도 됐거든요.
어, 어. 네.
예.
그러면은 지금은 한 이 정도?
그래요?
그러니까 그 속옷을 갈아입을 때 어,
네. 이 정도? 네.
어우야.
B컵에서 C컵 막 넘어가면서 본인 스스로가 어, 가슴 그 속옷이 점점점 이렇게 작아지고 또 커져가는구나.
네. 네.
이걸 큰 걸 사 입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신 거군요.
네. 안 맞으니까요.
어.
어.
고등학교 때부터 한 스물한 두세 살?
네.
요때까지는 B컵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음.
급속도로 성장한 시기는 언제였습니까?
급속도로 성장한 시기는
갑자기 막, 예, 발육이 막 되기 시작한.
갑자기 이게 말이죠.
스물다섯 세 살 정도부터.
아니, 그럼요. 저는 구, 그
어.
네.
궁금한 게 갑자기 가슴이 커지기 시작한 시점이
음.
네.
남자친구를 사귀기 시작한 시점하고 일치한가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예.
어.
아니면 저는 왜 그걸 물어보냐면 남자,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잖아요. 뭐 이제 사랑을 하면은 이뻐진다.
예.
뭐 예를 들면 남자를 만나면 뭐 가슴이 뭐 커진다는 그런 학설이 없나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본인, 본인 생각이시고. 예.
없어요.
예. 저런 그 근거 없는 질문에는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아, 예. 아, 그래요?
예.
아, 미안합니다.
네.
예, 그래요. 예. 아니, 궁금한 게 저는 만약에 진짜로 이렇게 가슴이 자란다고 하면 이거 의학적으로 한번 좀 상담을 받아봐야 되는 그런 일 아닌가요?
어떤 것 같아요.
살도 안 찌고 키도 안 자랐는데 가슴 계속 큰다.
음.
하면 이거 좀 뭔가 진, 어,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뭐 착시라든지 혹시 그 어떤 느낌이 혹시 그걸로 꽂혀가지고 자라고 있다 이런 걸 느낀 거 아닙니까?
어. 아니, 왜냐면 사실은 저도 이제 몸은 그대로인데 옷의 어떤 그런 그 디자인에 따라서 꽉 끼기도 하고 요즘 의상 자체가 뭐
예.
근데
핏하게 나오니까?
핏한 그런, 예.
저는요, 근데 한편으로도 이해가는 점이 있어요.
예. 왜요?
왜냐면 제 몸에서
어.
음.
살찌는 부위가 허벅지, 손이 아니에요.
아.
어.
어.
배만 자꾸 늘어나.
어.
아, 그렇죠. 배만.
어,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이것 때문에?
아무튼 간에요.
음.
어.
배만 늘어난단 말이에요.
어.
그 부위만.
그러면 여성분도 가슴만 커지든지 늘어나든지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아니, 근데 그건 다, 다른 여성분들은 다 안 그런데 왜 이분만 그러냐는 얘기죠.
근데 그렇다, 그렇게 치면은 가슴이 찌기도 하고 빠지기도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빠지지는 않아요.
어. 아, 다이어트를 해도 가슴은 안 빠진다.
예, 다이어트를 해도 빠지진 않아요.
아니, 그러면 혹은 이게
다 빠져도.
예.
얘는 그대로 있어요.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또 그럼 그런 것도 아니라면 혹시 노화 현상에 의해서 약간 가슴이 처지고 어, 좀 다운되는 게 아니냐, 밑으로.
다행히 그렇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다른, 그러니까
아, 그럼 계속 이렇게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행히 그렇진 않아요.
아, 이게, 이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행히 그렇진 않아요. 네. 그래서 다행히, 그 옆에 다행히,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언니들이나 친구들이
이야.
예.
수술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야. 어. 아니, 진짜 신기한 가슴이네.
예. 어, 이 친구, 이 친구 아주 재밌는데요?
예. 근데 <laughs> 수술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러니까. 아, 언제부터 친구야?
<laughs> 아니, 아니,
게. <laughs>
참네.
아니, 저, 아니,
<laughs> 아니, 언제부터 친구야?
아니, 저, 저 친구, 저 친구, 예.
아니, 나 정말. 참.
저 친구, 예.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는 이렇게 보면은 가슴 사이즈에 비해서
음.
음.
가슴이 굉장히 예쁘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예,
그래서
음.
예.
가슴 수술한 것 같다고 만져봐도 되냐고 이렇게
어.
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음, 만져보라고 전혀 수술 안 했다고 그러면은 어, 되게 수술 안 한 가슴이고 되게 가슴이 사이즈가 굉장히 오버사이즈인데
예.
음.
되게 가슴 모양이 예쁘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그건 엄마한테 감사하긴 한데
아니, 그러면 저는요.
어.
너무 크긴 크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칭찬, 아니, 그렇게 칭찬을 하면 그래도 비관적이세요?
아니, 근데 주위 분들이 그렇게들 부러워하시는데. 예. 그게 궁금해.
아니면 그때 기분이 좋지 않아요?
부러워들 하시는데.
그때는 자, 그때는 잠깐 고맙긴 한데 처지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고맙긴 한데 애가 점점 얘는 따로 커지니까.
아이.
예.
네.
우리가 할 얘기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전문가의 얘기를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아니 나는
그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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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슴이 커진다는 얘기는 저는
예.
예.
그러니까 요거는 과학적으로 저희가 어, 가슴이 계속 이십 대가 지나고 삼십 대 초반이 됐는데도 자라고 있다는 얘기에 대해서
예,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네네.
전문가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요.
그래요.
그리고 친구들은 우리 저 임재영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친구들의 얘기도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교 다닐 때부터 지금으로부터 한 십이 년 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당시에 은영 씨 가슴은 어땠어요?
그 당시에 지금하고는 틀리죠. 처음에는 저랑 똑같았죠. <laughs> 같은 사이즈로 시작했는데 누구는 마이너스로 점점점 줄고 그 친구는 점점점 up되고.
그럼 은영 씨가 가슴 축소 수술한다는 거에 찬성이세요, 반대세요?
찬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찬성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외향적인 부분 때문에 그런 남자분들이 많이 예, 대시를 한다거나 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기에 충분하다고 봐요.
맞아요.
<laughs> 수술을 해도 되죠. <laughs>
그렇다면 전문가의 의견은?
아, 저희가 이제 전문가 의견을 들어봅니다.
알겠지?
정상적으로 유방의 발육은 십팔 세 전후로 해서 멈춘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 세 이후에는 유방의 발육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희박하죠.
그러니까요. 저
희박하네.
예외적으로 어,
예. 십팔 세 정도면 그
가능성이 있구나.
유방은 유선 조직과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이십 세 이후에 커지는 거는 대표적인 예가 임신, 수유 이런 게 있겠죠.
멈춘대잖아요.
그래서 임신, 수유 기간 동안에는 커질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지방이 많아지면은 그럴 수가 있는데 이건 이제 살이 찌는 거죠.
음.
그 외의 경우에는 이십 세 이후에 유방이 발육된다는 것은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아, 예.
대학교 다닐 때는 B컵, 이십 대 후반은 D컵, 그다음에 현재 G컵이라고 하십니다. 이십 세 후반에 일반적으로 유방에 발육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요. 뭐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드는 축복받은 몸매라고 할 수는 있겠죠.
아, 의학적으로도 의사 선생님이 참 드문 케이스다.
어쨌든 그게 아니라 이제 그
네네.
이런 말씀을.
가능성은 좀 희박하긴 합니다만 있기는 있는.
예.
네네. 음.
일, 일 퍼센트 안에 드는 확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예.
네네.
그러니까 나이살이 가슴으로 가시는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하는.
어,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예.
그 친구분의 증언이 굉장히 와닿네요.
음.
어, 같은 스무 살 때 B컵으로 출발했는데,
음.
예.
어? 누구는 말이에요?
그분은 아직도 그대로 B컵이시고.
어, 시작은 미비하지만 그 끝은 창대.
끝은 창대하리라. 뭐 이런 것처럼.
세 번째 안건을 여러분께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마 가슴처럼 될까봐 두렵다. 안건으로 제출합니다.
네네. 어,
아,
유전적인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 어, 그러니까 엄마가
음. 집안 자체가.
예.
예, 좀 이렇게 가슴이 굉장히 많이 크세요. 그래서 예, 그래서 가끔 제가 엄마한테나 친구한테 얘기를 할 때 나는 뭐 이렇게 가을에 추석에 올라가는 이렇게 이만한 큰 탐스러운 배 정도 되면은 우리 엄마는 메론 정도?
어머니가요. 음.
예, 일단 된다고 이렇게 비유를 하거든요.
어.
아니 근데 저기 어머니가 이렇게 가슴이 크시잖아요. 그럼 어머니 때문에 이제 사실 이제 나도 이제 어머니처럼 되기 싫어서 이제 가슴 축소수술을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건데 어머니께서도 힘들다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 엄마는 많이 스트레스를 받아 하셨어요. 근데 엄마가 또 워낙에 또 다른 말씀은 엄마 유전적인 거라고 생각을 또 많이 했고, 또 엄마가 한 가지 말씀하셨던 게 이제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저희 엄마가 굉장히 많이
예, 예. 음.
음.
깨어 있으신 분이셔가지고 엄마가 아우 남자친구랑 좀 너무 그러는 거 아니니 적당히 좀 해라.
네네네. 음.
어, 아, 어머니가 이제 그런 걱정을 하셨었군요.
예. 네, 그래서 어우 너무 이렇게 하지 말고 적당히 적당히 좀 해라.
네네. 아, 김구라 씨가 걱정했던 부분.
네.
예.
<laughs> 네.
이게 정말 그 아픔의 대물림이에요.
예.
예?
그리고 어머니는 아마 시대적으로 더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셨을 겁니다.
그럼요. 이 부모가 큰 재산을 물려줘야 되는데 큰 가슴을 물려줬으니 이 자식이 그 큰 가슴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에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예. 네.
이 법정은 참으로 눈물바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가슴이 아파요 정말.
예, 예.
예? 이 안타까운 현실을.
참. 하, 어머니는 과연 그 딸의 가슴을 보면서 또 무슨 생각을 하고 계셨을지.
예? 본 법정에서는 어, 어머님을 증인으로 채택을 원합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거는 저 변호사나 검사가 하는 거 아닙니까? 판사가 그런 <laughs> 예, 예.
아, 제, 아, 제 직책이 판사입니까?
지금 판사신데. 예, 예. 아, 예.
아, 그래요?
어, 이 판사님께서 증인으로 채택을 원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어렵게 어, 임재영 씨의 어머님을 증인으로 채택해서 스튜디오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어, 어머님 나오십니까? 이야. 네네.
자, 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아.
네, 어머니. 예.
어머님 어서 나오세요.
어서 나오십시오. 네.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어려운 발걸음 해주셨어요.
아, 네.
예. 예, 나오시기 쉽지 않으셨을 텐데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나. 아니, 불러주셔서
아,
아,
감사합니다.
그렇습니까?
그래요?
예.
아,
아니 어머니도 사실 그 평소 의상이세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주신 의상이세요?
저 이거 평소 의상이에요.
아, 평소에.
어, 평소에 이렇게 알겠습니다.
예.
그게 아니라 아, 여기 이게 무슨 훈장 같은 것도
예.
네네.
달려있고 그래가지고 나라에서
아니, 일단 뭐.
아, 제가 이거 가슴 크다고 달았어요.
저기 달아준 줄 알았어요. 예.
아무튼, 저기.
좋게, 좋게 받아주셔서
달아줬어요. 예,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저는
예, 예.
예.
말이죠.
아유, 예.
어, 이런 속담이 생각이 나네요.
예.
네.
어, 역시 호랑이는 호랑이 새끼를 낳는구나. 역시 어, 어머님이 가슴이 크십니다.
네. 예.
어머님은 실례지만 몇 컵 정도 되십니까?
제가 H컵을 선물을 했었는데
저거,
예.
H가 안 맞더라고요.
아니 그럼 저 그냥 물어볼게요.
어머니요?
우리 저기 재영 씨 브라를 혹시라도 하면은 좀 꽉 낍니까?
아, 적어요.
아, 저거요.
아, 꽉 끼는 정도가
어.
그래서 저는 거들해요.
아니라,
거들이요? 아, 예.
그냥 맞는 브라가 아예 없어요.
거들하니까, 거들을 하니까 제가 요리 담고 조리 담고.
아, 그래요.
어머니께서 아주 가슴도 그냥 넓으시고 화통하시.